내가 정말 기다리던 언니가 왔어요. 언니 빨리 오세요. 빨리. 언니 빨리 오세요. 이 더운 날 이걸 한 박스 들고 왔어. 너무 고마워. 앉아. 앉아 빨리 앉아.
안녕하세요. 우리 둘이 같이 앉으면은 이 몸이 너무 비교되잖아.
그러면 내가 앞에 있을까? <laughs> 내가 앞에 있고 언니가 뒤에 갈까? 책을 하나 냈다면서요.
책 냈어요.
제목이 삶의 힘은 감사입니다. 내보다 더 유쾌하고 내보다 더 예쁘고 좀 배우고 싶은 사람? 그런 사람이에요.
아이, 근데 틀린 게 하나 있다.
진짜예요. 뭐가?
우리 아랄라님보다 더 예쁘다고 했는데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고, 그거는 <laughs> 예쁘면은 아랄라님 예쁘다고 매일 말하고.
더 예쁘다. 더 예쁘다. 우리는 겉모습을 보고 판단하지 않는다. 아, 그래. 나도 예쁘지만 내랑 버금가게 예쁜 언니가 왔습니다.
그래. 그치? <laughs> 반갑습니다. 이렇게 제가 항상 이렇게 웨이브를 넣어 다니거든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머리도 그 미장원에서 했어요.
거기서 했나? 이거는 원래 이렇게 잘하시는 건데, 맞죠?
이거는 제가 한 거예요.
진짜 잘해요. 머리를 너무 잘해서 시킬 게 없어요, 사실.
<laughs>
그냥 머릿결만 관리하시면 될 것 같은 그런 머리.
그러면 알바 써주시는? 알바?
알바 됩니다.
오케이.
<laughs> 아, 나 언니랑 하고 싶은 거 있어요, 갑자기.
<laughs> 좀 비쌀 텐데. <laughs> 뭐요?
가만 있어봐요. 오케이. 희아 언니랑 7만원 시인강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출발!
출발? 뭐야? 쿠팡이에요?
쿠팡 아니고 쉬인이라는 거.
그럼 이런 뜯을 때는 요 구멍 있잖아요, 구멍. 그 구멍 있는데 요를 이렇게 뜯는 거예요, 펜하고. <laughs>
역시 선배들한테 이런 걸 배워야 돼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첫 번째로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니 이런 거 좋아해요?
이 뭐예요? 나는 옷이 교복이에요, 교복.
맨날 이거 입어요. 희아 언니가 입을 수 있는 옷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딸이 입을 수 있는 건 있을지 몰라.
자, 근데 아무도 안 입으려고 할지도 몰라. <laughs> 첫 번째 옷은요.
응?
찐찌르찐찐찐 찐찌찐. 언니 이거 어때? <laughs> 정말 힙한데 요즘 유행할 것 같지 않아요? 이거 희아 언니가 입으면 딱이지 않을까요?
주여.
<laughs> 말 안 해도 돼요. 그럼 넘어갈게요. 자, 두 번째 옷입니다. 희아 언니한테 정말 어울리는 핑크색이에요.
주여. <laughs> 뭐?
짜라라 짠짠짠짠 짜라란. 언니한테 잘 어울리지 않을까요?
나는 이거 어릴 때도 못 입어.
교회 갈 때 입으면 딱일 것 같아요.
주여. 아니, 이거 아랄라님 입어요?
<laughs> 아니, 못 입을까요?
아니, 이런 거 입고 다녀요?
아니요. 그냥 궁금해서 사봤어요.
아니, 입고 다닐 수 있어요? 한여름에 뭐 휴가 바닷가에서는.
휴가 갔을 때 그냥 예뻐 보여서 샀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야시꾸리하게 입고. 말이 없어. 말이 없어. 자, 그러면 언니가 말이 없으니까 다음 옷으로 빨리 넘어갈게요. 할지도 몰라요.
이건 속옷 아니죠?
속옷 아니죠. 자, 보여드릴게요.
왜 작아?
짜란!
속옷이.
언니 잘 어울리지 않을까요?
어우, 좋아.
예쁘다.
아니, 이거 뭐 탑, 이거 탑이에요?
이거 예쁘네. 이거 언니 갖고 싶으시면 내가 드릴게요. 네.
근데 왜 팬티가.
나 지금 이거 입으면 팬티 입은 거지? 아, 너무 섭섭해. 나 이거 입고 싶었는데 팬티래.
아니, 너무 작아가지고.
<laughs> 팬티 입고 다니는 거야?
너무 작아가지고.
아씨, 이제부터 팬티로 보일 것 같아.
아니에요.
나연이 입고 나왔어요. 나연이.
아니야, 빨리 편집하세요, 편집.
나연 죄송. 통과될 옷이 있을지 모르겠어요. 하나라도 통과하면 성공인데 이번에만은 진짜 괜찮다고 할 것 같아요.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. 짜라란.
그거는 좀 이제, 예, 예, 예.
뭐 괜찮죠? 여기 앞에다가 이렇게 딱 리본한데 여기가 없어.
아니, 단추는 잘 잠가야 돼.
단추가 없는데 괜찮을까요?
단추 다르세요.
<laughs> 이번 진짜 괜찮아요. 가방! 장미 가방입니다. 너무 안 귀여워요? 예쁘다 그러면 줄라 그랬다고. 예쁘다 그래 한 개만 예쁘다 해줘. 내가 하나만 주게. <laughs> 아무 말이 없으시네요. 자, 이번에는 짜란! 햄버거 가게 사람.
좀 큰 것 같은데? 모자가 신발 사이에 있으면은 뭐라고 할까요?
모자가 신발 사이에 있으면요.
예.
신모발?
<laughs> 모자가 신발 사이에 있으면 캡사이신.
<laughs> 약간 캡사이신 색깔인데요.
아, 이제 좀 맞기는 한데.
실패. 하나 남았네. 걸치는 썸 볼레로입니다.
음, 음.
자, 요 정도는 뭐 괜찮죠?
<laughs> 내가 입으면 내복이다, 이건 내복.
쓰레기가 아닌 거 하나만 골라주시면 제가 이제 잘 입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.
음. 그래도 좀, 이거는 조금 이제 길이도 그렇고, 무난하고.
이거. 그러면 이거를 딸내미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.
예?
<laughs> 싫어하고. 또 하나 가지고 싶은 거 없으시면 하나만 더 뽑아주세요.
아, 아니, 근데 이거를 입으려고 다 사신 건데.
아니, 그냥 실험 들어보라고. <laughs> 괜찮습니다. 저는 옷이 너무 많아요. 자, 이 중에서 하나만 더 골라보시면 하나 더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요?
눈이 좋으시군요. 이건 무조건 필요하죠.
응, 우리 딸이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.
예쁘겠죠?
예.
이건 잘 고르셨어요. 이렇게 선물 증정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<laughs> 고마운 거 맞아요?
예. <laughs>
아, 그러면 여기에다가 요거를 걸치는 건 어떨까요?
좋을 것 같아.
아, 그럼 이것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.
다 담아가시고요.
아니, 이거를 우리 할라님 따님이 보면은
네. 네. 우리 딸은 이거 입을 나이가 아니에요. 맞죠? <laughs> 중학생이에요, 중학생. 자, 그럼 안녕. 희아님 책도 많이 봐주세요. 빠이빠이.
감사합니다.
이제 놀자. <laughs> 이제 진짜 놀자. 이것도 놓은 것 같지 않아요?